안녕하세요, 킹받지후입니다. 오늘은 저랑 제 친구랑 바로바로
두바이 초콜릿입니다.
두바이 스타일 초콜릿 먹어보고 싶었는데 씨유에서 두바이 초콜릿 있냐고 물어봤는데 있대요. 그래가지고 두바이 스타일 초콜릿을 먹어보겠습니다. Let's go! 킹받쥬!
킹받쥬.
어떻게 생겼냐면 더 볼게요. 한번 갈라볼게요. 원래 안 갈라지는데 갑자기 갈라졌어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우와!
뭐가 바삭바삭해요. 느낌이 신기해요. 바삭바삭하고 초코 맛이 많이 나고,
고소해요. 맛있어요.
근데 이게 많이 녹았나봐요. 오늘은 너무 더워가지고 너무 녹았어요. 뭐야? 여러분들 안녕!
안녕.
초코.